안녕하세요. 패턴 여왕입니다. 오늘은 여름 홑이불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자, 저는 두마 1인용 했거든요. 그래서 두마를 샀는데 두마를 사고 나면은 이렇게 먼저 재단 센치부터 생각을 한 다음에 하셔야 돼서 폭이 135더라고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180 두마를 샀으니까 이렇게 해서 중폭짜리 두마 샀네요. 이렇게 꽃무늬 있는 애들을 샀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흰색 보드를 요렇게 대야 되는데 요렇게 될 건데 이거를 몇 센치 1인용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를 저는 12cm 하기로 결정을 했거든요. 그러면 얘네들이 26cm, 여기가 12, 12 가고 1, 1 요렇게 시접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26cm가 필요해요. 그러면 여기에 세로가 식서 방향이 이 방향이면은 이 135가 되는 부분에는 얘네들이 흰색 보드판이 여기까지만 있으면 돼요. 요렇게만 있으면 되고 여기에 긴 애들은 넘어서 이렇게 넘어서 1cm까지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넘어서 1cm까지. 봉제편 보시면 이해가 되시는데 그러면은 센치를 재봐야 돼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안에 거는 두 마리를 떴고, 자, 흰색은 한 마 반을 했는데 폭은 대폭이었어요. 150폭. 한 마 반이 필요하고 얘는 두 마를 해서 했는데 이거 한 마 반 같은 경우에 봉제하는 제 거 보시면은 저는 이렇게 줄무늬가 있어가지고 줄무늬에 맞춰서 커팅을 했는데 다른 분들은 그냥 이렇게 천을 접고 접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천이 있으면 천을 접고 접어서 여기에서부터 이제 뭐 26이면 이렇게 커트 시키시면 돼요. 26, 26. 그럼 얘네들이 반 접히면서 여기 12cm 보드판이 되니까 그러면은 이 둘레가 다 몇 센치인지 대충 나오는데 그러고 나면은 한 마 반 정도 하시면은 한 개 만들더라고요. 그렇게 재단 들어갑니다. 재단은 그렇게 하시면 돼요.
저 안쪽 면에다가 흰색 보드판 될 걸 겉, 안, 겉면, 겉면, 앞면 이렇게 해서 놓으신 다음에요. 1cm로 봉제를 합니다. 자, 요 부분은 길이 말고 폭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폭에 해당하는 부분에 먼저 봉제를 시작하는데요. 여기에서는 같은 사이즈로 똑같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받고 나면은 여기에 사이즈 같이 잘라 버리시고요. 자, 여기가 겉면 접어서 1cm로 이렇게 여기에 눌러 박으시면 됩니다. 윗부분과 아랫부분 하셨으면 이제 옆선에 해당하는 부분 하는데요. 하실 때 여기에 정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안입니다. 그죠? 안에서 우리가 1cm씩 박을 건데 그럴 때 뒤로 넘어가는 얘네들이 여기보다 1cm는 더 있어야 되고요. 요렇게 넘어가서 시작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얘가 넘어가서 그럴 때 이 부분 정확하게 예쁘게 놓으시고 이렇게 해서 딱 1cm 해서 봉제하겠습니다. 세로 부분이에요. 그죠? 세로 부분에 보드됩니다. 안과 여기는 겉이에요. 이 부분도 뒤로 넘겨서 여기에 1cm 같이 박아야 되죠. 자, 이렇게 박고 나면 얘네들이 이렇게 넘어가요. 이렇게 넘어가요. 자, 그래서 겉면에서 봉제 들어가는데요. 자, 요렇게 모양이 됩니다. 세로 선이요. 요렇게 해서 반틈 접을 거예요. 그죠? 반틈 접어서 1cm 요렇게 들어가죠. 요렇게 그냥 박아 주셔도 되고요. 요게 삼각형으로 들어갑니다. 요렇게 삼각형으로 요 꼭지점까지 오고요. 여기에서 이제 1cm 이불은 이렇게 들어가죠. 자, 한번 박아 볼게요. 자, 여기 꼭지점이 여기에 딱 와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는 이제 1cm씩 1cm 접어서 내려가면 세로선 부분 보드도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 끝부분에 와서 다시 한 번 더 삼각형 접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세로선 박았고요. 자, 끝에 얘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힙니다. 그죠? 이렇게 딱 맞게 접히는데요. 이렇게 접혀서 접어 놓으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자, 이렇게 접히는데 삼각형 했을 때 요 꼭지점이 여기 딱 와야 돼요. 오는지 확인하시고 여기도 1cm만 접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만들어집니다.